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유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도 애니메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또 폭락이 한번 다시 나왔는데, 네, 지금 제가 며칠 전에 알려드렸던 여기 검은색 저항선 넘으면 더 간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렇게 더 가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보시게 되면 좀 크게 볼게요. 네, 여기, 여기서 떨어지면 여기 일봉 자체에서 일봉 육십일선에서는 무조건 지지 받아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랑 이제 겹칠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지지를 받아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 이렇게 엄청나게 빠졌을 때 지지 구간 완벽하게 맞춰드렸었죠. 여기 이백사십일선이랑 겹치는 구간, 네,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뭐라고 말하는지
보이시죠? 네, 여기 보이실 텐데 지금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말아 올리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까지 떨어졌어요. 네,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 보시면 네, 하늘색 지지선 보이시죠? 지지선이랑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이백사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네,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유월 팔일, 네, 제가 올려드렸어요. 오전 열두 시 십칠 분에 올려드렸네요. 애니메코인 긴급 시황입니다. 폭락 나오고 있는데 현재 네 시간 봉 이백사십일 선과 상단 지지선에 지지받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잡아 매수하실 분들은 빨리 서두르세요. 매수가 삼십육에서 삼십칠 괜찮아 보입니다. 단타 일 차 매도 사십칠 점 구에서 사십팔, 단타 이 차 매도 오십 점 칠에서 오십 점 팔. 네, 이렇게 저희 소통방을 통해 알려드렸었죠.
네, 그리고 이제 매수가 여기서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네, 여기서 말아 올리는 모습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갔죠. 실제로 네, 육십삼 원까지 더 갔습니다. 네, 더 가져가실 분들은 더 가져가는데 두 배가 올랐어요. 두 배가. 제가 잡아드린 곳에서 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폭락이 나오고 있는데 네, 완벽하게 잡아드렸죠. 지금 삼십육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는 무조건 지지 받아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알려드렸었죠. 네, 유월 팔일에 좀 크게 볼게요. 네, 좀 크게 보게 되면 네, 이때 지금 제가 알려드렸죠. 보게 되면 애니메코인 긴급 시황입니다. 폭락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네, 현재 네 시간 봉 이백사십일 선과 상단 지지선 지지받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잡아 매수하실 분들은 빨리 서두르세요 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런 거 계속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애니메라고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네, 물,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 드리고 있으니까 금전 요구 같은 거 없어요. 네, 그런 거 드리고 있으니까 물어보세요. 혹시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 이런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고, 그 다음에 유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들어와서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엄청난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최근에 비밀 상장 정보 많이 드렸죠. 그리고 코인 무료 채굴 받는 곳, 정말 중요한 코인 무료 채굴 소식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네, 이런 것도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죠. 제가 최근에 이제 페이코인 같은 거, 페이코인이나 엑스플라, 네오핀, 네, 사-, 엄청나게 요즘에 폭등 나온 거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미버스 같은 것도 네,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지금 네, 다날 같은 경우 지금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이재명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관련으로 인해서 다들 이제 다날의 페이코인, 뭐 카카오의 네, 카카오의 보라와 네, 카이아 같은 경우, 네, 컴투스 홀딩스의 엑스플라, 그리고 네오위즈 홀딩스의 네오핀, 네, 이런 것들 다 알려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에도 지금 상한가 많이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것도 상장 정보 제가 알려드렸죠. 네, 유월 육일에 갤럭시아 고팍스에 있는 상장되어 있는 갤럭시아 코인이 상장 일정 떴습니다. 상장 몇 월 며칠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궁금하신 분들도 물어보시길 바랄게요. 모자이크는 이제 제가 네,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모자이크 처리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네, 보게 되면 애니메 코인은 다시 한번 여기 위를 올라와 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올라가려면 여기 위로 올라와서 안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더 갈 수 있고, 네, 그리고 충분히 여기 칠십칠 원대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네, 여기를 넘어서 칠십칠 원대에 충분히 일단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아직 큰 실망하시지 말길 바라겠고, 네, 일단 재매수 하실 분들은 여기 오면, 여기 오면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